잠깐 잠깐, 로벅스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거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, 알람 설정 해주세요. 왕콩이 여러분들을 위한 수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 자, 유튜브 여러분 hi 1 2 3 4 책책 완뚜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재밌는 꿀잼 게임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그 이름은 바로 워타이쿤. Let's get it. 자, 일단 시작하기 앞서서 간단하게 코드를 적고 시작하죠. 여러분들 제가 또 코드를 가져왔습니다. 코드를 안 쓰고 시작하면 우리 화가 나잖아요. 자, 여기다가 여러분들 K라고 적으면 됩니다. 350K. 오, 됐네. 돈이랑 오, 총을 줬네. 오, 이야, 이 정도면 할만하지. 자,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. 코드는 이 세피를 건 스킨을 주는 게 있는데 blue sweet. 오케이, 이제 스킨을 얻었는데 솔직히 저 스킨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거든요. 코드는 소셜. 오케이. 오, 10만원이 들어왔다. 오, 이제 벌써 같은 동맹인가요? 아, 같은 편이래요. 보호막을 제거하려면 2층을 구매하세요. 공사 중 탈 것을 위한 방어구를 구매하려면 부활 1번으로 이동하세요. 아, 그리고 돌림판도 하나 있네. 여러분 돌림판부터 돌려보죠. Free spin. Desert Eagle 제발 제발. 겁나기네. 오! 아, <laughs> 제스레이가 나온 것 같은데. 여기 석유통에서 돈을 얻을 수 있나 보다. 한번 가보자. 여기 낮은 벽? 일단 이거 사. 길. 오! 저 타이쿤 저 처음 해본데 재밌는데요? 일단 기름 추출기에서 10원씩 주는 건가요? 뭐야 이거 내가 직접 눌러야 돼? 아, 이거 너무 힘든데? 기름 추출기 2 5 3. 이건 뭐 자동으로 되는 건가? 아, 그럼 많이 해야지. 무기고도 하나 살까요? 무기 가판대. AK47 소총. 뭐야? 뭐야 여기 데미지 들어오나요? 뭐야? <laughs> 어차피 공격 못하잖아. 패밀리 소총. 아, 그룹 가입을 하면 되는구나. 나중에 해보고. 일단 이렇게 클릭하면 돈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저걸 클릭하면 좀 더 빠르게 들어오는 거구나. 길도 만들고 발전기도 만들고. 돈 막 써도 되나요? 발전기가 전등에 전력을 공급합니다. 방패 생성기. 방패가 좋아졌네. 엠메가 엑스트라기 뭔지 모르겠어. 뭐야? 뭡니까? 사람을 치고 그러세요. 여기 어떻게 들어오셨어? 방어막이 어떻게 작동을 안 하죠? 사람들이 막 들어오네요. 막 들어올 수 있는 거야? 풀렸다고요? 방어막을 다시 작동시켜야겠어. 뭐야? 저기 나가. 다 나가. <laughs> 다 나가. 우리 집에서 다 나가. 다 나가. 다 나가. 왜 우리 집에서 난리야. 미사일로 잠금 해제 부활 2번. 잘 뭔지 모르겠고요. 오, 처치하면 2,000원 주네요. 그럼 못 참지. 탈 거 텐트 바닥. 뭐야? 아, 나 왜 죽었어? 아, 대충 어떤 게임인지 알 것 같아요. 일단 생성기 다시 켜.
여러분 함부로 못 들어오겠지? 아, 지금 이렇게 하면 내가 무적이구나. 완뚜님 죽이러 갈게요. 안 될걸요? 스피드 엄비. 차량 선택. 오, 차량 나도 만들 수 있네요. 버기. 오, 오, 오케이. 순찰 한번 다녀볼까? 안전한지 한번 다녀볼까? 점령 지점. 저기 뭐지? 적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히 다녀야겠고. 아, 뭐야. 아, 조심. 적들이 많네, 생각보다. 여기 뭐 점령 지역을 점령하라는데 어떻게 점령하는지 모르겠네요. 한번 점령 지역 가보자. 여기 안에 중요한 아이템이 있을 수도 있잖아. 여기 점령하면 되는 건가? 이거 낙댐도 있네. <laughs> 아, 네. 응포기. 동맹? 아니에요? 아, 동맹 하자고요? 아, 그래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동맹함. 완투 국가는 우리 고양이 국가랑 동맹할게요. 이 기계들을 더 많이 돈을 벌어야 될 것 같은데? 인정? 조명도 껐다 켰다 할 수 있네. 이거 전자동이었네. 우리 집 최신식인데? 화장실도 있나요? AK-47 소총, MP9 SMG, SMG 45번 점프? 일단 다 들어. 뭐야? 안돼! 아니, 방어막 켜졌는데 어떻게 들어왔어? 사람 살려. 소유자 전용문. 이러면 아무나 못 들어오겠지? 문 이렇게 들락날락 할 수 있게 했어. 길, 낮은 벽, 무기구. 아, 근데 이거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자꾸 이런 거 사면 어떡하지? 오일기계도 파괴시킬 수 있구나. 지금 알았다. 동맹 고양이다. 거의 국가 잘 살고 있나요? <laughs> 아, 잘 살고 있다고요? 오케이. 아, 저 문제 아까 누가 저를 쳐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. 저희 외관벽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은데. 오케이, 됐다. 이러면 함부로 못 들어오겠지, 인정? 이거 설마 환생을 하면은 더 강한 무기들을 쓸 수 있네요? 좋은데? 다른 국가를 공격하면 혹시 돈 같은 게 나오나? 레벨 방어구, 군인 유니폼, 폭동 진압용 방패. 오, 이거 좋다. 유니폼까지. 오케이. 레벨 방어구. 다른 팀 공격하러 갈 사람 타세요, 타세요. 지금 적팀 습격하러 갑니다. 아니, 문 누가 닫았노? 잠깐만. 잠깐만, 문 열고 올게. 어디가 만만하지? 요즘 만만해 보이지 않아요? 여기 한번 털 수 있나 우리? 뭐야? 점프가 안 돼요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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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폭동 진압용. 내가 길막할게. 내가 길막할게. 아, 뭐야? 빛이 뭔데? 아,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보고 싶으신 게 있다거나 더 보고 싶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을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로블록스 영상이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그럼 여러분들 바이.